안녕하십니까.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서울에서 살기좋은 곳 올림픽공원 근처에 있는 빌라 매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세권이고 학세권이고 역세권입니다. 매매 정보입니다. 매매 금액은 삼억 원입니다. 강동구 성내동 오일구 다시 십일입니다. 방이 두 개고 욕실이 하나고 거실 엘리베이터 있고 주차가 편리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전용 면적은 삼십사 점 사사 제곱미터로서 십 점 사이 평이고 공급 면적은 사십삼 점 구오 제곱미터로서 십삼 점 이구 평입니다. 상당히 넓습니다. 지하철은 팔 호선, 오 호선, 구 호선을 쉽게 이용할 수 있는데 팔 호선은 강동구청역이고 오 호선 강동역, 구 호선 올림픽공원역입니다. 올림픽공원이 근처에 있는데 십사만 사천팔천 제곱미터로서 사십삼만 팔천 평입니다. 성내 한의공원도 근처에 있습니다. 주차는 열두 대가 주차가 되는데 편리합니다. 병렬식으로 주차가 가능한 곳입니다. 출입구는 비밀번호가 장착되어 있어서 보안이 아주 양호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우편함도 있습니다. 난방은 개별전기 도시가스입니다. 등기사항은 계약 시에 확인한 후에 계약을 하게 되겠습니다. 근저당도 계약 시에 확인이 됩니다. 국세와 지방세는 완납된 상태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물 정보입니다. 씨씨티비가 작동하고 있기에 외부 출입이 자동적으로 통제가 됩니다. 연면적은 육백오십구 점 육삼 제곱미터로서 백구십구 점 오사 평입니다. 건폐율은 오십구 점 구칠 퍼센트고 용적률은 백팔십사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이 층에서 육 층까지 되어 있는 도시형 생활주택 다세대주택입니다. 이천십사 년도 준공이 됐습니다. 토지정보입니다. 지분은 이십삼 점 팔오 제곱미터로서 칠 점 이일 평이고 대지 면적은 백칠십삼 점 오 제곱미터로서 오십이 점 사팔 평입니다. 국토 이용 법률로는 도시지역이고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는 가축사육제한구역, 상대보호구역, 비행안전 제삼 구역, 과밀 억제권역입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기준으로 오백십팔만 칠천 원입니다. 환경입니다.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한강 다리로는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 암사대교, 강동대교. 고속도로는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경부, 중부, 수도권 제일 순환 올림픽대로. 공원은 올림픽공원, 한강시민공원, 일자산공원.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하남에 있는 스타필드. 병원은 큰 병원으로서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은행은 주변에 많이 있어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학교는 강동 팔 학군으로서 한채들 위치하여 동북, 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이 근처이고 가까이에 초등학교, 중학교도 있습니다. 매매 물건은 삼 개월이 지나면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가 좋은 매물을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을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강남 생활문화권 강동구를 선택하면 후회가 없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